사과가 여러 개예요. 그럼 사과들 이렇게 말하죠. 영어에서는 이런 경우에 우리말에서 들 붙이는 것처럼 s를 붙여줘요. 근데 모든 단어에 s만 똑 붙여가지고 그냥 다 s 하면 너무 간단하고 좋겠지만 단어에 따라서 또 발음하기 편하게 변형하거나 발음이 조금 바뀌기도 해요. Hi everyone! 하니티처예요. 오늘은 셀 수 있는 명사가 여러 개, 즉 두 개 이상일 때 단어에 표시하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파닉스를 공부하시거나 회화, 단어 등을 공부하시다 보면 저 단어 알겠는데 왜 형태가 저렇지? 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먹는 도너츠 있죠. 사실 도넛이란 단어에 s가 붙은 형태예요. 이걸 모르면 도넛과 도너츠는 다른 단어라고 외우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안 되겠죠. 같은 단어니까요. 이렇게 우리가 지금 배우는 문법은 단어를 읽고 외우는데 보조하기 위한 그런 규칙들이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문법 강의 들으시면서 아, 저 규칙을 다 마스터해야지. 한이쌤이 알려줬어. 이걸 다음에도 기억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듣지 마시고 그냥 귀에 익혀서 한 번 정도 들었다? 뭐 이런 정도의 목적으로 문법 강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공부도 시작해 볼게요. 셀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개면 이걸 우린 좀 어려운 말로 복수라고 해요. 한 개면 단수, 여러 개면 복수. 우리 배드민턴 경기 보면 뭐 단식, 복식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한 개일 땐 단수, 여러 개일 땐 복수. 우리말로는 뭔가가 여러 개일 때 어떻게 말로 표시해 줄까요? 예를 들어 사과가 여러 개예요. 그럼 사과들 이렇게 말하죠. 소년도 여러 명이면 소년들, 그죠? 자동차가 여러 대면 자동차들. 이렇게 단어 끝에 들을 붙여줘요. 영어에서는 이런 경우에 우리말에서 들 붙이는 것처럼 s를 붙여줘요. 예를 들어 사과는 apple이니까 사과들은 apples. 소년은 boy니까 소년들은 boys.
자동차는 car, 자동차들은 cars. 이렇게 영어에서 명사 단어가 복수, 즉 여러 개임을 나타낼 때는 단어 뒤에 s를 붙여줍니다. 우리말로는 그 들, 뭐뭐 들에 해당하는 거죠. S. 자, 그럼 다시 우리말로 돌아와서 사과들, 소년들, 자동차들. 여기서 몇 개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나요? 없어요. 사과가 10개인지 소년이 30명인지 자동차가 50대인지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말에선 몇 개인지 알려주려면 어떻게 하죠? 사과 10개, 소년 30명, 자동차 50대. 이렇게 숫자를 뒤에다가 붙여주고 단위, 개, 명, 대 이렇게 단위를 붙여줘요. 근데 영어는 좀 달라요. 우선 숫자를 앞에 써줘요. 이게 우리말과 다른 점 중 하나예요. 숫자를 앞에. 그래서 사과 10개는 10 apples. 소년 30명은 30 boys. 자동차 50대는 50 cars. 이렇게요. 자, 여기서 하나 특징이 보이죠? 뭘까요? 뒤에 전부 s를 붙여주고 있죠. 영어에서는 앞에 숫자를 써줘도 이 단어는 이미 복수야, 즉 여러 개야 라는 표시를 꼭꼭 해줘요. 어떻게? S를 붙여서요. 바꿔 말하면 영어에서는 앞에 숫자가 붙든 안 붙든 여러 개면 무조건 단어 뒤에 s를 붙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앞에 숫자로 여러 개인 걸 표시했으니까 뒤엔 표시 안 해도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데 아니에요. 그럼 좀 영어로는 어색해져요. 10 apples라고 해야 되지 10 apple 이러면 영어가 이상한데 좀 어색한데 뭐가 틀렸는데 이렇게 들려요. 또 한 가지 특징이 더 있어요. 우리말에선 이렇게 사과 10개, 소년 10명, 자동차 10대 이렇게 단위를 꼭 붙여서 말해주죠. 그리고 이 단위는 뭘 세는지에 따라 개, 명, 대 말이 다 달라졌어요. 근데 영어는 단위를 보통은 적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말과 달리 다 s를 붙여 하는 그 어려운 룰이 하나가 있었다면 이번엔 그 대신 단위를 안 적으니까 조금 더 수월해요.
외국인들이 이 한국말에서 단위를 엄청 헷갈려 해요. 소년 10개, 뭐 자동차 10개, 뭐 이런 식으로 틀려버리죠. 물론 영어에서도 단위를 적을 때가 있는데 그건 좀 별도의 경우예요. 나중에 다룰게요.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에서 기본적으로는 단위가 없다. 우리 셀 수 있는 명사가 여러 개일 때, 즉 복수일 때 적용하는 세 가지 규칙을 알아봤는데요. 원래 당연한 것도 뭔가 규칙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 어려워지잖아요. 사실 별거 아닌 건데도. 그래서 우린 늘 단어로 연습하면서 익혀볼게요. 명사 100에서 다룬 단어들로 연습해볼게요. Ball, 공이라는 뜻이죠. 근데 공이 하나면 a ball 또는 one ball. 근데 두 개 이상이면 무조건 balls, balls. 기차는 train. 기차 한 대는 a train. 근데 여러 대면 trains, trains. 컵은 cup. 컵 한 개면 a cup. 근데 여러 개면 cups. 나무는요? Tree. 한 그루면 a tree. 여러 개면 trees. 별, star이죠. 한 개면 a star. 여러 개면 맞아요. Stars. 아시겠나요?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정답은 더보기를 통해서 남길 테니까 꼭 풀어보세요. 자, 이번에는 숫자를 붙이는 연습을 해볼게요. 아까 공 여러 개면 balls, 그냥 s를 붙였는데 공이 두 개라고 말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럼 two balls. 숫자는 앞에, 그리고 단어 뒤에 꼭 s도 붙이기. 기차들은 trains였는데 기차 5대 하면 five trains. 숫자는 앞에 s 뒤에 꼭 붙이기. 컵이 10개예요. 그럼 10 cups. 나무가 7그루면 7 trees. 자, 그루라는 단어가 나와도 영어에선 굳이 단위를 안 적어주니까 그냥 seven trees. 별 4개는 맞아요. Four stars. 숫자 앞에 s 꼭 뒤에. 자, 마찬가지로 연습 문제 풀어보세요.
여기까지는 좀 할만하시죠? 이제부터 조금 레벨을 올려서 가봅니다. 우리 복수, 즉 여러 개면 단어 뒤에 s를 붙인다는 요 규칙을 배웠어요. 근데 모든 단어에 s만 똑 붙여가지고 그냥 다 s 하면 너무 간단하고 좋겠지만 단어에 따라서 또 발음하기 편하게 s를 좀 변형하거나 s가 붙어서 발음이 조금 바뀌기도 해요. 그 규칙을 우리 배워볼게요. 자, 우선 t로 끝나는 단어에 s가 붙은 경우예요. 명사 100 시리즈에 나왔던 고양이, cat죠. 근데 고양이들 하면 cat에 s를 붙여서 이렇게 써주겠죠? 근데 여기서 발음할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cat에 s를 붙여서 cats 혹은 cats가 아니라 이렇게 t 뒤에 s가 붙어서 ts가 되면 이건 츠, 묶어서 츠 하고 발음해줘요. 그래서 고양이들 하면 cats, cats가 되겠습니다. 뮤지컬 캣츠 있죠? 고양이가 여러 마리 나오는 뮤지컬이에요. 그래서 cats. 자, 그럼 다시 고양이 한 마리는 a cat 또는 one cat, 두 마리는 two cats. 자, 세 마리부터 다섯 마리까지 같이 세볼게요. 동시에 말해보세요. 세 마리, three cats. 네 마리, four cats. 다섯 마리, five cats. 잘하셨어요. 또 배, 보트, 영어로는 boat. 이건데 보트가 여러 개면 s를 붙여서 이렇게 쓰겠죠. 근데 발음은 boats가 아니라 어떻게? Ts를 묶어서 츠로 발음하니까 boat 이렇게 돼요. 자, 이것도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 같이 세볼게요. 하나는 a boat, 두 개는 two boats, 츠, 세 개는 three boats, 네 개는 four boats, 다섯 개는 five boats. 잘하셨어요. 하나 더. 모자라는 뜻의 요 단어는 어떻게 읽는다?
hat. 근데 모자들이 되면 hats, hats 이렇게 되겠네요. 요건 우리 6개부터 세볼게요. 6개면 six hats, 7개 seven hats, 8개 eight hats, 9개 nine hats, 10개 10 hats. Good job! 잘하셨어요. 우리 명사 100에서 pants도 있었죠. pants. 이 단어는 무조건 뒤에 그냥 s가 붙은 형태로 쓰는 단어인데 이것도 pants가 아니라 ts는 묶어서 츠 발음이니까 pants라고 읽었어요. 왜 pants는 항상 s가 뒤에 붙어요 인지는 뭐 다리가 두 개여서이긴 한데 그냥 바지는 pants 이렇게 s 붙인 형태로만 쓴다라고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t로 끝나는 단어에 s가 붙어서 ts가 되면 묶어서 ts로 읽는다 라는 규칙을 방금 배웠네요. 이번엔 d로 끝나는 단어에 s가 붙은 경우를 볼게요. 자, 새는 영어로 bird죠. 그럼 새가 여러 마리 있어요. 그럼 bird에 s를 붙여서 이렇게 쓰네요. 근데 발음은 birds가 아니라 이렇게 ds가 만나면 묶어서 z, z로 발음해요. 그럼 birds, birds가 되겠네요. 자, 한 마리부터 다섯 마리까지 함께 천천히 세볼게요. 소리 내면서 같이 동시에 해보세요. 자, 한 마리, a bird, 두 마리, two birds, 세 마리, three birds, 네 마리, four birds, 다섯 마리, five birds. 자, 제가 방금 z라는 걸 강조하느라 birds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는 조금 z를 약하게 bird 이렇게 발음해 주세요. 자, 하나 더 봅시다. 명사 100엔 없어서 다른 단어 보여드릴게요. 단어라는 뜻의 word, 이 단어예요. word. 단어 하나는 a word인데 여러 개면 word 뒤에 s가 붙어서 이렇게 쓰니까 Words가 아니라 ds 묶어서 z로 발음. Words. 아시겠죠? 그럼 우리 단어도 6개부터 한번 10개까지 세볼까요? 6개, six words. 7개, seven words. 8개, eight words. 9개, nine words. 10개면 10 words. 이렇게 D로 끝나는 단어에 뒤에 S가 붙으면 DS가 돼서 이건 즈 하고 발음해주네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예요. 명사 단어들 뒤에 S를 붙이는 방법과 발음 변형 두 가지, 츠, 즈 이렇게 살펴봤어요. 우선 이걸 외우신다거나 아니면 한 번에 마스터하신다거나 그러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오늘 내용을 그냥 듣고 이해만 하셔도 아주 충분합니다. 제가 어제 이제 제육볶음을 만들어 먹었는데 이번에 세 번째 한 거거든요. 근데 레시피 없이는 제가 못해요. 그래서 포스트잇으로 이렇게 적어서 주방에 딱 붙여놨어요. 이제 그걸 보면서 만들었는데, 근데 여러분 중에는 분명 에이 무슨 제육볶음을 레시피를 보고 해요. 그냥 이렇게 대충 양념 넣으면 금방 만들어요 하시는 분도 많으시죠? 저에겐 요리가, 여러분에겐 영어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강의 그냥 이런 게 있다. 오늘 한번 들었다. 그래서 다음에 들을 때 어? 이거 들어본 적 있다 정도로 하실 수 있으면 제 작전은 성공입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주제로 만날게요. Bye!